아디다스의 클라이마쿨, 아디다스의 아디제로. 그러니까 그래서 사실은 이 흡한 속건의 클라이마쿨을 기본으로 보신 다음에 초경량의 아디제로까지 아예 합쳐 있다라는 것에 주목을 많이 해주십니다. 왜냐하면 요즘에는 이제 브래지어나 팬티를 입어도 무게감이 느껴지면 굉장히 더워요.
그럼요.
아예 이렇게 바람에 날아갈 것 같은 초경량의 아디제로까지 들어가 있는 사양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름에 휴가 가시고 어디 살짝 활동 많이 하시고 가만히 있어도 우리 대중교통 타도 땀이 막 이렇게 가슴 고래 요런데 등줄기에 땀이 막 이렇게 차잖아요.
땀이 막 줄줄 흐르죠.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그 다음에 가슴의 볼륨은 아디다스만의 디자인 노하우가 있습니다. 안쪽에 모션 패널이라고 해서 이렇게 크로스 패턴으로 가슴을 모아주고 끌어주고, 가슴이 크셔, 크신 분들은 이제 처지기 때문에 모아줘야 되고요.
당겨주고 또
가슴이 A컵이신 분들은 이 안에 공간을 채워줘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패널이 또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볼륨은 저희가 진짜 이게 최강이에요. 이렇게 볼륨 패드 넣으면 어,
최대 이십칠 밀리미터. 저도 A컵인지라 착용하고 왔는데 가슴 라인 예쁘게 만들어주면서 볼륨까지 꺼지지 않도록 끌어올려주면서, 그래서 아디다스 언더웨어는 가슴 라인 예쁘게 잡아주는 기술력과 노하우를 가지고 있어서 재구매만 해도 육만 오천 건이 넘어버렸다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오늘 완전 타이트한 이 원피스를 입어서 보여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여름에 또 이제 친구들 생일이다 뭐다 해서 은근슬쩍 파티가 되게 많아요. 근데 그럴 때 우리가 생각하는 언더웨어는 뭐 레이스라든지 아니면 조금 더 뭔가 이렇게 섹시한 느낌의 언더웨어를 생각하시겠지만 자국 나요. 옷이 얇은데 여름 옷인데 자국 나요. 레이스 자국 다 드러나는 거 입지도 못해요. 지금 깔끔하게 완전 티 안 나게 요렇게 요렇게 다 입으실 수 있고, 가슴의 볼륨은 패널이 패널이 노하이언데도 확실하게 책임을 지고요. 요렇게. 그리고 얘를 팔을 이렇게 한번 껴서 제가 뭘 보여드리고 싶냐면, 저처럼 여기 날개살 살 많으신 분들, 어, 이 부분이요 진짜 일반 브라에 비해서 완전 와이드하게 넓고요.
군살 보정까지.
얘가 탄력 보세요. 그리고 기능성이에요. 땀차도 살아 숨쉬는, 내 스킨이 답답하지 않고 읍조이지 않으면서 매끈하게 보정이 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원피스를 싹 입으면 어머? 나 보정 속옷 입은 것 같아. 분명히 브래지어 하나 했는데도 이렇게 매끈하게 정리가 되는 거예요. 자, 사실은 이렇게 위아래 세트로 드리는 것도 훌륭한데요. 이렇게 다 똑같은 구성만 드리는 게 아니라 레이서백 시리즈라고 해서 지금 매장에 가시면 그 레이서백 라인을 보면 가격 한번 보세요.
그쵸.
완전 비싼 고가 라인인데 저희가 블랙 세트로 드립니다.
지금 레이서백도 고객님 이 패키지 안에 들어가 있어요. 조건 없이 여섯 세트, 아래쪽 팬티까지 연동해서 아디다스 오리지널 삼선 라인까지 로고까지 보시면서 가볍고 시원하고 오늘 최다 구성 제일 많이 드리는데 가격은 최저가 찬스, 최강 혜택 아디다스 삼 주년 특집전으로 모시는 날, 이런 시간에는요 무조건 쇼핑을 해 가셔야 되시는 거고요.
네.
최강 혜택 줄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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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보이시죠? 이거 다 가져가서 보시는 거죠.
자, 역대 최다 구성 지금 혜택입니다. 조건 없이 여섯 세트의 정품 팬티까지 기능성으로 아디다스 정품 팬티고요.